여러분들이 이따가 이제 다 그 스타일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아까 보여드린 요 스타일이 아니어도 자, 요런 스타일도 있고 저런 스타일도 있고 스타일이 많거든요.
아무거나 해도 된다고요?
네, 그리고 뭐 여러 여기 보면은 되게 여러 무료인 것들도 있고 그러니까 크레딧이 필요 없는 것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166 크레딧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20 크레딧으로 쓸 수 있는 한 8개까지는 만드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방금은 제가 요런 솜털 인형으로 변하는 거를 추천을 드렸는데 근데 아까 지금 그 슈퍼맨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솜털 같은 인형.
끝났어요 이제.
아, 그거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아니 이제 그 서비스가 끝났다.
네? 서비스가 끝났다고요?
네, 볼 수는 있는데.
네네네.
선생님 아니 하다가 이렇게 또 꺼지면 보면 이렇게.
자, 지금 여기 선생님께서는 손녀분 가지고 이제 인형 스타일이 아니라 손녀분은 슈퍼맨으로 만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스타일들이 되게 다양해요. 귀여운 것도 있고 되게 뭐 블록버스터 영화 같은 것도 있고 이런 슈퍼맨처럼. 네네.
우리가 집에 가서 할 수 있는 건 요 사진까지 완성했잖아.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일시적인 거라서
자꾸만 꺼지는 거예요. 왜 꺼지는지 몰랐지만.
아, 이게 지금 저
우리가 뭘 해야 뭘 이게 사진이 나오는 걸 알아야
그러면 이거를 혹시 저기 뭐야 이거 뭐 게시판 같은 거 있나요? 제가 PPT를 올려드릴 수는 있는데 게시판은 없고 지금 안 되시는 분 중에서
파일을 주시면 인쇄를 해서 올까요?
예. 아, 네.
집에 가서 할 수 있는 걸 뭐 줘야 가서 이걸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파일을 드릴게요.
네네. 지금 보내주시면.
지금 아, 네.
어르신 저희가 오늘 못 하시는 분들 집에 가서 드릴게요.
예.
네네.
그거 좋다. 뽑아서 주네.
크레딧이 넉넉해서 8번까지는 할 수 있어요. 8번. 여러분들이 아, 마음에 안 들어 해서 다시 한번 또 한 번 들어가는 거예요. 네, 친구 초대로 크레딧 적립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하려면은 아마 유료 가입을 해야 될 거예요. 거기 있는 무료 템플릿 같은 것도 이용해 보세요. 무료 템플릿.
하루에 8번이에요? 아니면 전체에서 8번이에요?
전체에서 8번.
아, 무조건 8번.
그냥 아무거나 한 번 했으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이 아니라 그걸 할 수 있는 건 8번밖에 안 돼.
네. 이 클링 AI에 대해서는 이게 아마 날마다 크레딧을 주는 뭔가가 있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제가 확실한 거는 다시 한번 확인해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단계는 제가 인쇄해서 드릴게요.
나중에 이게 사회 문제 되겠어.
아, 네.
이게 사회 문제 되겠더라고.
그러네요. 저 지금 조회수
집에 가서 하면 되겠다. 그렇지, 집에 가서 해보지 뭐.
이게 돈 내라고 하는 건가요?
돈 17,000원짜리 가서 써라.
그래서 애들이 뭐 만지면
매월 17,000원.
매월.
이거는 프로 멤버십.
새 메뉴는 어디서 뜹니까?
네?
이 제일 처음 들어갈 때 구글 해가지고 이어서
여기 검색에서 그 클링 AI라고 쓰세요. 클링 AI.
네?
여기 클링 AI라고 쓰셔야 돼요. 여기다가 클링 AI.
아, 여기에서 들어가는 거구나.
예, 여기서 클링 AI.
저 작은 통통한 사람 밑에.
이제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취미 붙이면은 막 맞는다.
클링 AI.
선생님,
지난번에 안
네, 된 거예요.
예습을 하고 나니까
저.
누르시고
클링 AI.